예, 안녕하십니까. 한국세포주은행 구자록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발표드릴 목차가 되겠고요. 아, 배양세포 클러스터 전략 수립 개요입니다. 아, 국가 차원 혹은 연구 현장에서 필요하는 배양세포가 연구 자원화될 수 있도록 기탁을 증진시키고 그리고 고품질 배양세포 자원을 손쉽게 연구자들이 분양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 가지고 국가 연구 인프라 및 연구 경쟁력이 강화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아, 전략 수립의 개요가 되겠습니다. 아, 이를 위해서는 아, 해외 사례 분석이 중요한데요. 아, 세계 주요 배양세포 은행으로는 미국 에이티씨씨, 독일 디에스엠제트, 영국 이씨에이씨씨, 일본 제이씨알비와 알비씨가 있습니다. 알씨비가 있습니다. 이 세계적인 주요 배양세포 은행은 연구용 종양세포주나 아이피에스씨 세포주, 유전, 유전자 변형 세포주 분양과 함께 세포주 인증을 위한 자체 품질 관리 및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수요, 전 세계 수요자는 이 세계 주요 세포주 은행에서 세포주를 분양받아서 연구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전 세계 세, 주요 세포주 은행과 보유한 배양 세포주 숫자를 저희가 조사한 내용을 보면은 아, 미국 에이티씨씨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일본의 제이씨알비, 그리고 독일의 디에스엠제트, 그 다음에 한국 코리안 셀라인 뱅크가 아, 전 세계 한 네 번째로 아, 배양 세포주 숫자가 많습니다. 아, 최근에 배양세포 분야의 국제적인 이슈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세포주 이외에 오가노이드라는 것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오가노이드가 가장 최근에 배양세포 분야에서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미국 엔씨아이에서는 에이치씨엠아이라는 걸 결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주요 연구소하고 네덜란드 등에서 만든 오가노이드를 에이치씨엠아이에서 모두 다 모아서 전 세계 연구자들에게 분양하려는 그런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치씨엠아이는 팔십이 개의 오가노이드가 현재 등록이 되어 있고요. 이를 미국 에이티씨에서 받아서 전 세계 연구자들한테 현재 세계 최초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초반까지는 오백구십사 개의 오가노이드가 현재 논문에 보고가 됐고요. 국내 사례를 분석한 걸 보면은 저희 한국세포주은행을 들 수가 있는데, 한국세포주은행은 국가전략생명연구자원 전, 세포주 전담기관으로 국가 차원의 세포주 자원 연구 인프라 확보 및 품질 관리, 보존 활용으로 연구 경쟁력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세포주은행은 아, 천구백팔십사 년도부터 어, 계속 세포주를 아, 개발하기 위해서 primary cell culture를 계속 했는데, 아, 현재까지 약 칠천삼백여 명의 암 환자를 통해서, 어, primary cell culture했습니다. 최근에는 연간 한 이천 건 이상의 primary cell culture를 하고요. 아, 갑자기 늘어나는데 이유는 오가노이드 배양이 시작된 이후부터 갑자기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세포주은행의 현재 위상은, 아, 세포주 종류 보유문에서 세계 오 대 세포주은행이고요. 국외 세포주은행은 주로 자체 개발 세포주는 거의 없는 반면에 한국 세포주은행의 특징은 자체 개발 세포주가 한 이천 종 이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자체 개발 세포주 보유 세계 최대 은행이고요. 한 이천여 종의 세포주 중에 종양세포주는 약 천백 종, 오가노이드는 한 오백 종 이상이 되겠습니다. 아, 저희가 최근에, 에, 보고한, 에, 열여덟 종의, 에, 대장암 세포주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아, 올해, 에, 유월 달에 아, 서울대 암연구소가 네이처에 광고를 냈었는데 광고, 어, 사진에 저희가 개발한 오가노이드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세포전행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게 홈페이지를 개선한 건데 이렇게 최근에는, 에, 스마트폰 포맷으로도 바뀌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세포주 은행에서 이런 식으로 세포주 검색과 결제, 그다음에 이게 언제 어디에 왔는지까지 현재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분양 신청이 들어오면은 약 오십만 vial 정도가 보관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적당한 세포주를 골라서 이렇게 외국이나 국내에 택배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세포주 은행 분양 실적을 보면은 천구백팔십칠 년도 여덟 건이 분양됐는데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십구 년까지 국가목적형 소재은행의 지원을 받았고요. 올해부터는 세포주 전담기관으로 지원을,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드디어 십일 개월 만에 만 vial 이상을 분양을 하고 있고요. 현재 삼십삼 년 동안 약 십일만 육천 vial 정도를 아, 국내 연구자들이 분양을 했습니다. 한국세포주은행의 에스엔유 세포주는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데요. 지난 십오 년 동안 약 삼천 vial 이상이 분양이 되었습니다. 아, 배양세포 클러스터 육성 필요성입니다. 배양세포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실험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이오 연구 소재로 널리 이용되고 있고요. 최근에 오가노이드 개념 그리고 유전자 편집 기술 등으로 아, 배양세포 자체가 신기술 발전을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많은 국가 연구비로 개발된 배양세포, 어, 자원을 연구 성과물로 기탁을 해서 여러 연구자들이 배양, 에, 사용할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배양세포 자체에 빅데이터가 많이 생산되는데 그것뿐만 아니고 백업 분양이 활성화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품질의 배양세포 국가 연구 인프라 강화와 연구 성과 기탁이 활성화되어야 되겠고, 그리고 세포주 자체에 정보가 고품질화되고요. 그리고 세포주가 현재보다 더 많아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확보해서 공급하는 것이 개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회 환경, 정책 환경, 산업 환경, 기술 환경 분석을 통해서 배양세포 신규가 더 많이 필요하고 고품질화가 필요하고 대양 배양과 동결 비준이 필요하고 그리고 국제적인 수준의 품질 관리가 필요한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SWOT 분석을 해보면 강점으로는 세계 최고 수준의 배양세포 개발과 분양의 최고 경쟁력을 갖고 있고요. 개발 완료된 배양세포는 약 이천여 종입니다. 그리고 학연병 공동연구 어, 체계가 확립되어 있고, 약점으로는 아, 연구 및 산업계도 필요한 배양세포가 아직도 부족하고요. 아, 배양세포 연구 성과물 기탁이 낮다는 데 있고, 그렇지만 기회적으로는 배양세포에 대한 연구자들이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최근에 개발된 오가노이드 개발 및 확보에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SWOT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강점, 약점, 기회, 위협을 다 파악을 해가지고 이 SWOT 분석을 토대로 국제 수준의 고품질 배양세포 분양, 배양세포 유전체 약제 정보성 정보 연계, 국가 데이터 스테이션과 연계, 수요자 맞춤 배양세포, 새로운 배양세포를 확보하고 분양하고 실험도 대행해주고, 그리고 이걸 잘 관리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새로운 자원 확보, 고품질의 활용으로 세계적 수준의 배양세포 연구자원, 생명연구자 클러스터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체계는 저희 중앙은행을 필두로 해서 거점은행은 아직 아, 그 없지만은 선, 향후 선정할 수 있고요. 현재 협력 생태가 일 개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배양세포 중앙은행, 한국세포주은행 같은 경우 현재 팔 개 병원에서 열여섯 개 이상의 종양을 받아서 연간 약 세포주 백 개, 오가노이드 오십 개 이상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품질 관리, 엔지에스 데이터, 그다음에 항암제 감수성 검색 등으로 빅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이 자원을 아, biobanking하고 분양하려는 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고 현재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투디 세포주뿐만 아니고 최근에는 쓰리디 오가노이드 배양까지 다 가능하기 때문에 향후 어, 내년부터는 아마 오가노이드 배양, 분양도 가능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으로는 배양세포 고품질 소재를 확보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국제적 수준으로 저희가 에스오피는 이미 갖고 있지만 국제적 수준으로 표준 전차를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배양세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품질 관리입니다. 그래서 mycoplasma나 디엔에이 fingerprinting을 수시로 하고 있고요. 디엔에이 fingerprinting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열여섯 개 했지만 최근에는 이십칠 개의 에스티알 마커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무항생제 세포 배양 시설을 갖추어 가지고 의약품 제조 등에 사용되는 Vero cell이나 육오삼 세포 등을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배양세포 자체의 품질 관리, 고품질화뿐만 아니고 정보도 고품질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대된 소재 정보는 국가 데이터 스테이션과 연결하고 뒤에도 보이겠지만, 보여드리겠지만 cell line organoid 데이터 스테이션을 구축해서 거기에 저희의 세포주에 관한 빅데이터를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이러한 홈페이지였다면 최근에 개선된 홈페이지는 세포주에 대한 거의 모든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세포주 각각에 대한 엔지에스 정보뿐만 아니고 뭐 fusion gene 그리고 항암제 감수성 검사까지 데이터까지 현재 제공을 내년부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 모두는 cell line organoid data station을 저희가 구축을 해서 여기에 넣어서 이것이 결국 나중에는 국가 데이터 station과 연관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주 각각에 대해서 어, 저희가 분양하고 있고 mutation 데이터베이스, CNV 데이터, gene expression 데이터, drug response 데이터를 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배양세포 클러스터 홍보는 서울대 암연구소 암박물관에 상시 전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구자들이 개발한 세포주를 다른 연구자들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협력센터를 발굴해서 필요한 자원이 개발될 수 있도록 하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구자들이 실험을 못하는 경우에 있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실험은 대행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각 세포주별로 이렇게 cell line, 네, cancer cell line 패널을 구축을 해놨고요. 그리고 항암제가 세포주에 항암제 검색에 세포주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데 각 패널을 구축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많이 분양되는 세포주 순서로 항암제 에, 검색을 위한 세포주 패널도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연구자들이 필요한 세포주가 다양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수시로 설문조사를 해서 수요자 맞춤으로 세포주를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품질 관리는 뭐 무엇보다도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보편화되지 않은 오가노이드 배양법과 배지에 관한 소수의 뭐 hands-on 워크샵을 개최를 해서 연구자들이 배, 오가노이드 분양받을 때 배양 방법을 모르고 그러면 안 되니까 이걸 지원하는 체계를 구축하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 오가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organoid pathology나 patient에 대한 정보, drug response, 돌연변이 데이터, 그다음에 뭐 등록, 그다음에 사진까지 볼 수 있는 체계를 현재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자 및 산업 분야 수요자가 실험 대행, 벤처나 이런 데 실험 시설이 없기 때문에 실험을 못 하는데 저희가 open lab을 운영해서 이걸 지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항암제 스크린을 저희가 뭐 이런 기기를 도입을 해놔가지고 뭐 수십 종류의 세, 아, 세포주에 대해서 항암제 검색을 high throughput screening이 가능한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저희가 구십팔 년도부터 세포주 연구 워크숍을 수행했는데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hands-on 워크숍을 했습니다. 현재 약 사천 명 이상이 다녀갔는데 최근에는 이걸 손으로 직접 실험할 수 있는 체계를 더 갖춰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초등생을 위한 과학관 교육에 참석, 참석, 참여를 했는데 앞으로는 더, 좀 더 활발히 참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사태를 보면은 뭐 베로셀이나 뭐 이구삼이나 여러 가지 중요한 세포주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걸 특수용도 세포주를 대량으로 동결 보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자원을 저희가 그냥 오십만 vial 이상을 동결 보존하고 있고 백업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 원래 두었던 탱크가 잘못되면 다른 탱크에서 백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췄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클러스터 내 이제 중앙은행 거점은행 협력 상태가 있기 때문에 서로 협력을 해가지고 뭐 에스오피나 세포 배양법 규격 통일화, 그다음에 배양세포 클러스터 알앤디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클러스터 내뿐만 아니고 클러스터 간 융합 연구, 즉 줄기세포나 모델동물이나 미생물이나 천연물이나 합성화합물에 저희 세포주가 많이 쓰이기 때문에 협력 클러스터 간 융합 연구가 가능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은 세포주 전담기관으로 이런 일을 했다면 앞으로는 더 포함해서 고품질 세포주 정보와 고품질 품질관리, 오픈 랩, 그다음에 수요자 맞춤 배양세포 확보, 그다음에 배양세포 자원 공급 등을 해서 결국에는 국가 배양세포 자원의 안정적 관리 및 품질 향상, 향상을 통해서 세계적 수준의 배양세포 연구 인프라를 확보하는 데 목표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자체적으로 중앙은행 체계를 구축을 했습니다. 운영계획부터 클러스터 간 협력까지 전문가, 아, 또 저희 연구원들이 되게 오래됐기 때문에 그 연구원들, 그다음에 연구 교수들, 그분들하고 협력해서 아, 그 체계를 잘 구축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대 효과는 기술적으로는 연구자들에게 고품질의 데이터 혹은 배양세포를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경제적으로는 외국에서 세포주를 가져오려면은 뭐 보통 한 달 이상 거의 백만 원 정도 되는데 저희는 당일 혹은 일주일 이내에 거의 십만 원 정도의 공급료를 받고 해서 결국 국가연구비 지출을 줄여서 사업 효율성을 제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자 측면에서 배양세포 클러스터가 생김으로써 어떤 변화가 있냐면은 고-, 소재 정보의 고품질화를 통해서 아, 그, 그 여러 가지 소재에 대한 정보를 에, 미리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 그리고 수요자 맞춤 설문조사나 맞춤 세포주 개발, 아, 수요자 실험 대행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 소-, 소유 연구비 및 확보, 배양세포 확보 기간이 절감이 되고요. 그다음에 국제적 기준의 배양세포 고품질화된 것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주, 오가노이드 배양기법 및 품질 관리로 여러 가지 연구자에 대한 교육이 가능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오픈 랩으로 여러 가지 벤처나 아, 실험실이 없는 데에서 저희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요. 국가적인 수준에서는 세계적 수준의 배양세포 자원을 보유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 국가 연구 활성화, 국가 데이터 스테이션과 배양세포 정보가 그 서로 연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외국에서 들여오는 비용의 약 십분의 일 비용으로 배양세포를 확, 에, 분양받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연구비 국외 지출이 감소하고, 그다음에 여러 연구 성과가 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연구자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세포들을, 에, 그 영, 생명연구자원 기탁 등록을 받아서 다른 연구자들도 활용할 수 있는 체계를 더, 어, 구축해서 배양세포 자원의 순환 생태계 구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에, 그 클러스터의 변화가 있, 있다면은, 에, 그 분양되는 세포주 숫자가 확대되고 오가노이드 분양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췌장, 대장암, 유방암 등 매년 백 개 이상의 세포주 혹은 아, 오가노이드 확보 및 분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내년부터 저희가 오가노이드 분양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세포주 정보가 고품질화됩니다. 그래서 뭐 유전, 유전체, 네, 전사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엔지에스 빅데이터가 생산이 되기 때문에 이게 에, 이거에 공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항암제 반응성 검사, 뭐 수십 개지 항암제에 대한 반응성 검사를 활용할 수 있고, 이건 결국 저희가 구축하려고 하는 cell line organoid data station을 통해서 공급이 되고요. 그다음에 수요자 맞춤 분양 및 품질 관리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저희가 직접 세포를 배양해서 뭐 pellet이나 디엔에이, 알엔에이 등은 수요자 맞춤으로 제공되고요. 국제적 수준의 품질 관리된 배양세포 및 실험을 수행해 드릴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저희가 배양세포 클러스터 목표로는 예전에는 hands-on 워크숍을 두 번 했습니다. 세포주에 대해서만. 그런데 내년부터는 오가노이드가 들어가고요. Primary cell culture 들어가고, 그다음에 배양세포 품질 관리가 들어가서 연간 한 많으면 여덟 번 정도 어, 정도가 배양세포 워크숍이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매년 백 개 이상의 새로운 배양세포, 세포주뿐만 아니라 오간에 대한 엔지에스 데이터가 생성되고 항암제 반응성 데이터가 생산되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저희가 cell line organoid data station을 통해서 결국에는 국가 데이터 스테이션과 연결돼서 매년 아, 이게 국-, 아, 국내 연구자들한테 아, 제공될 수 있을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랩을 통해서 직접 저희 실험실을 이용할 수도 있고 저희가 직접 실험을 대행해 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배양세포 자원을 저희가 개발하고 확보 분양하기 때문에 오가노이드 개발하고 세포주도 개발하기 때문에 이걸 시설이 없, 없는 랩에서는 저희가 세포주 pellet이나 알엔에이, 디엔에이, 뭐 단백질까지 가능하고 뭐 이런 실험이 저희가 대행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배양세포 자원의 안전적 관리 및 고품질화로 세계적 수준의 인프라를 확보하고요. 그다음에 소재 자체의 고품질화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소재 정보가 고품질화가 되고, 그다음에 새로운 배양세포, 세포주, 그다음에 오가노이드가 확보돼서 이게 공급이 되고, 그리고 연구자들이 저희뿐만 아니고 연구자들이 개발한 배양세포 자원이 일 년에도 뭐 상당히 많을 텐데 그것을 저희가 가능한 많이 기탁을 받아서 그리고 저희가 품질 관리를 해서 연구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선순환적 자원, 배양세포 자원 생태계를 구축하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